제가 제 경험으로는 성남시 공무원들이 바뀌는데 한 2년쯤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성남시 공무원들이 너무 열심히 일하니까 남들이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어딘가에 성남시에 이익이 되기 하기 위해서 공익적으로 너무 열심히 하니까 저거 분명히 시장이 사적인 목적이 있어 시킨 거지 공무원이 저렇게 열심히 일할 리가 없다. 그래서 제3자 뇌물로 저거 분명히 시장이 시켰을 거다. 저거 안 시켰는데 공무원들이 왜 저런 짓을 하겠냐. 아마 이 국무위원님들이 새벽에 제가 문자 보낸 거예요. <laughs> 드디어 이제 아 시작이구나 싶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그저께인가 며칠 전에 만들었는데 지금은 그러면 유도 아닙니다. 생각나면, 왜냐하면 저는 제 손에 일을 남겨두지 않아요. 쌓이면 잊어버리거나 문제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처리해서 보자마자 보내버립니다. 다른 데다 맡기죠. 그래서 제가 우리 노동부 장관한테도 보내고 국무위원 방에도 올리고 그랬는데, 하여튼 제가 이 감각, 젊은 감각, 현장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시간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렇게 신선한 현장성 있는 또 미래지향적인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옛날 사람 돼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해요. 지금은 정말 급변하는 세상이 됐는데 그 옛날 생각하고 그 옛날의 관념, 지식, 경험만 가지고 견디면 그냥 옛날 사람 돼버리죠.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셔서 또 젊게 살면 좋잖아요. 결국은 이제 끊임없이 자기 역량을 키워야죠. 그 역량의 핵심은 어쨌든 미래를 내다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미통상협상. 제가 진짜 머리 빠진 이빨이 흔들려가지고 사실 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가만히 있는 가만히 줄 알고 말이에요. 말을 하면 악영향을 주니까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러나 말 안 하는 와중에 오리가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우아한 자태로 있지만 물 밑에서는 얼마나 생 난립니까? 우리 가까이 있는 참모분들은 알지요. 정말로 여러분들은 직업의 직장 또는 직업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거는 개인 사업 또는 사적인 일과는 차원이 다른 대한민국의 운명이 달린 일을 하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쓰는 한 시간은 5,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 여러분 그래서 귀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귀하게 소중한 존재로 여기시고 국민들이 기대하는 만큼, 국민들이 맡긴 만큼 책임을 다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